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2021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부직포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부직포 이거 양쪽으로 테이프를 붙여서 영상을 찍으면서 하려고 했는데 이미 만든 뒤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이게 박스 테이프로 한쪽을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해서 붙인 다음에 여기를 반으로 자르면 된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박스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양쪽으로 뒷면도 같이 붙인답니다. 뒷면이랑 양쪽 한 바퀴를 돌려서 붙여서 잘라주면 여기에 부직포가 여기 막 너덜너덜하니 실이 나와서 쓰기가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공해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 테이프로 붙여서 하면 그 실처럼 이게 이렇게 짜여져 있잖아요. 십자로 이렇게 짜여져 있는데 이 테이프가 없으면 그 십자로 짜여진 것들이 풀리거든요. 풀려서 너덜너덜해지는데 제가 써보니까 테이프로 양쪽으로 붙여서 자르면 이게 이제 텃밭에 가게 되면 이게 햇빛에 노출하면 이게 떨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땅속으로 들어가게 하면 제가 한 3년째 쓰고 있는데 아무 이상 없이 이렇게 해서 이게 풀리지도 않고 이대로 남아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20m, 그러니까 제 발자국이 두 발자국이 1m거든요. 10발자국, 20발자국, 20발자국 했으니까 10m씩 재단을 해서 텃밭에 풀이 안 나게끔 한꺼번에 제가 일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풀을 매지 않을 풀을 멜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직포를 깔아서 풀 많이 난데 지금도 겨울풀이 있거든요. 겨울풀 난 데다가 이 부직포를 깔아 놓은 다음 또 여름에 되면, 봄에 되면 또 싹싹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깔아 놓은 것을 다른 곳으로, 예를 들어서 올 겨울에는 이쪽을 깔았다면 봄에는 이쪽을, 이렇게 해서 밭 공간을 옮겨 다니면서 풀이 안 나게끔 할 수 있으니까 제게는 엄청 편리하고 풀 관리 안 해도 되고 다용도로 쓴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한 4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좀 비싸더라고요. 무겁고. 그렇지만 집에 가져와서 저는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집에까지 택배를 해서 이렇게 20m씩, 아니 10m, 제가 20발자국이니까 10m씩 재단을 이렇게 해서 가져가서 텃밭에 활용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개, 3개, 4개, 4개, 이거는 짜투리고요. 아, 4개, 5개, 짜투리가 여기 있네요. 이거 짜투리. 5개 하고 짜투리. 이게 4만원짜리가 이렇게 나오냐? 그렇지는 않아. 더 많이 나왔는데 제가 쓰고 나머지기 재단한 거랍니다. 쓰고 남은 거 재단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혹시 부직포 사용하실 때 이렇게 박스 테이프로 마무리 끝 가장자리를 마무리를 하시면 쓰기가 편리하다는 점 알려드렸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즐거운 성탄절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